안녕하세요. 중등 수학과 과학, 그리고 고등학교 물리와 화학을 가르치고 있는 송나경 선생님입니다. 일단 음, 중학생 친구들은요, 이십, 삼십 점 오른 친구들 많고요. 고등학생 친구들은 주로 논술을 가르쳤는데요. 논술에서만 성적을 잘 받은 게 아니라요, 수능에서도 점수를 잘 받았습니다. 저는 공부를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. 공부가 재미없으면 하기 싫잖아요. 그건 친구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, 저는 친구들과 수업을 굉장히 재밌게 할 거예요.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수업을 받는 걸 좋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저는 수업을 이제 원리를 알아야 할 수 있도록 가르칠 거예요. 우리 친구들 보통 그냥 공식이나 개념 같은 거 보고 바로 문제를 풀잖아요. 전 그런 거 하고 싶지 않고요. 저는 왜 이게 개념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지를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항상 편안한 분위기의 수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수업을 받아야지 좀 더 귀에 쏙쏙 들어올 거니까요. 하루빨리 친구들을 만나보고 싶네요. 그러면 기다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